혹시 여러분의 삶이 마치 통제 불가능한 우연의 연속처럼 느껴진 적이 있으신가요? 왜 어떤 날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고 또 어떤 날은 아무리 애를 써도 일이 꼬이기만 하는지 궁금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이 모든 것을 외부 환경이나 운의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경험의 근원이 바로 여러분 자신, 더 깊게는 여러분의 생물학적 설계도 안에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겪는 현실이 사실은 우리 몸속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 정교한 에너지 방송의 결과물이라면요. 이 채널은 양자 물리학과 영성을 연결하여 여러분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기억하는 여정을 돕기 위해 깊은 의도와 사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DNA가 단순한 유전 정보의 저장소가 아니라 여러분의 내면 세계를 진동 주파수로 변환하여 외부 현실을 적극적으로 창조하는 강력한 송수신이라는 놀라운 진실을 탐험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현실의 희생자가 아닌 의식적인 창조자로서 자신의 삶을 설계하는 방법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는 열쇠는 바깥 세상이 아닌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 해답은 바로 여러분의 DNA에 숨겨져 있습니다. 현대 과학은 DNA가 고정된 생물학적 코드가 아니라 주변 환경과 우리의 의식으로부터 끊임없이 정보를 수신하고 또 방송하는 유연하고 역동적인 안테나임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DNA는 생체 광자라 불리는 미세한 빛을 방출하는데 이 빛의 패턴은 우리의 감정 상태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여러분이 평온함과 사랑을 느낄 때 이 생체 광자들은 조화롭고 일관된 패턴, 즉 결맞음 상태의 빛을 방출합니다. 반면 불안과 두려움을 느낄 때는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 물리학이 말하는 관찰자 효과의 생물학적 증거입니다. 우리의 의식, 즉 감정 상태가 물질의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모든 감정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우리 생물학 전체를 재구성하는 에너지적 명령어입니다.
기쁨과 감사의 감정은 분자 수준에서 조화로운 공명을 일으켜 세포를 활성화시키지만 두려움과 스트레스는 세포를 수축시키고 생명 에너지를 차단합니다. 이렇게 형성된 내면의 상태는 고유한 주파수가 되어 양자장, 즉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의 장으로 방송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원하는 것을 생각하고 바라는데도 현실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주가 우리의 말이나 소망이 아닌 우리가 송출하는 에너지 신호, 즉 진동 주파수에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양자장은 그 자체로 좋고 나쁨이 없는 중립적인 거울과 같습니다. 그저 우리가 보내는 주파수를 받아서 그 진동과 일치하는 물질, 사건, 환경을 우리 앞에 펼쳐 보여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공명의 원리입니다. 비슷한 주파수는 서로를 끌어당깁니다. 만약 여러분의 내면이 의심과 결핍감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의 DNA는 결핍의 주파수를 세상에 방송하게 되고 양자장은 그에 맞춰 결핍을 증명하는 현실을 충실하게 조직해낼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내면에서부터 풍요와 감사를 느낀다면 여러분의 DNA는 풍요의 주파수를 송출하고 우주는 그 신호에 공명하여 더 많은 풍요를 경험할 수 있는 상황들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당깁니다. 이 과정은 95% 이상을 차지하는 우리의 잠재의식이 주도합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과거의 감정적 기억과 프로그래밍된 믿음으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계속해서 오래된 주파수를 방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변화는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다시 쓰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변화를 위한 첫걸음은 바로 판단 없는 알아차림입니다. 이것은 고대의 영적 가르침과 현대의 양자 물리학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억누르거나 외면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그 감정에 에너지를 더해주는 행위입니다. 대신 마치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듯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십시오. 이 감정이 나가 아니라 그저 내 안을 지나가는 하나의 에너지 패턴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양자 물리학의 이중슬릿 실험은 관찰이라는 행위 자체가 파동 상태의 가능성을 입자로 확정 짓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신의 감정을 판단 없이 순수하게 관찰할 때 우리는 그 감정과 자신을 분리시키고 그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던 힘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면의 갈등을 해소하고 우리 몸을 본래의 자연스러운 주파수, 즉 사랑과 평화의 상태로 되돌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심호흡을 하고 현재 느끼는 감정이 무엇이든 그것을 그저 조용히 바라보세요. 이름 붙일 필요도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존재하도록 허용하세요. 이 단순한 알아차림의 순간에 여러분은 흩어진 에너지를 회수하고 창조의 중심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창조의 핵심 원리인 일관성, 즉 결맞음의 상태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관성이란 우리의 생각, 감정, 그리고 행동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완벽하게 정렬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심장과 뇌가 조화로운 리듬으로 소통하고 몸 전체가 통일되고 강력한 신호를 양자장으로 송출하는 상태입니다. 심장과학연구소 HeartMath Institute의 연구에 따르면 감사나 사랑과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우리의 심장 박동은 매우 질서정연하고 일관된 패턴을 보이며 이 신호는 뇌 기능을 최적화하고 몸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슴으로 느낀다고 말하는 것의 과학적 근거입니다. 반대로 비일관성은 내면의 전쟁 상태입니다. 머리로는 풍요를 원하면서 가슴으로는 결핍을 느끼고 행동은 과거의 습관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분열은 서로 상충하는 여러 개의 주파수를 동시에 방송하는 것과 같아서 결국 약하고 혼란스러운 신호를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는 당연히 혼란스럽고 예측 불가능한 현실입니다. 후선 유전학의 선구자 브루스 립튼 박사는 우리의 유전자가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한다고 강조합니다. 즉, 여러분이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고 느끼느냐가 여러분의 생물학을 바꾸고 나아가 여러분이 송출하는 에너지 신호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창조는 억지로 무언가를 끌어당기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현실과 주파수가 일치하는 존재 상태를 먼저 내면에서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원리를 어떻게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단순함과 꾸준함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스마트폰을 확인하기 전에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심장에 의식을 집중하고 진심으로 감사할 만한 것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침대, 숨 쉴 수 있는 공기, 새로운 하루 그 자체에 대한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감사는 가장 빠르고 강력하게 여러분의 주파수를 일관성 있는 상태로 끌어올리는 감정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단 5분이라도 명상을 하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명상은 생각을 멈추는 훈련이 아니라 생각의 흐름을 판단 없이 바라보는 알아차림의 연습입니다. 이 연습을 통해 여러분은 생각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습관에서 벗어나 내면의 고요한 중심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문득 불안이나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의식적으로 호흡에 집중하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여러분의 주파수를 현재 순간으로 되돌리세요. 지금 이 순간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께 요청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의 심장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지금 어떤 주파수를 방송하고 있나요? 평화인가요? 아니면 혼란인가요? 판단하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세요. 이 알아차림 자체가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작업을 꾸준히 하다 보면 의심과 저항에 부딪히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렇게 한다고 정말 현실이 바뀔까 하는 생각이 들거나 오랫동안 익숙했던 부정적인 감정 패턴이 다시 고개를 들기도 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된 낡은 프로그램이 해체되기 시작했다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특정 주파수로 살아왔다면 몸과 마음이 새로운 주파수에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의심이 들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우주는 여러분을 심판하거나 테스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주는 그저 여러분이 보내는 신호를 중립적으로 반영할 뿐입니다.
여러분이 흔들리는 것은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흔들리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다시 부드럽게 내면의 중심, 즉 평화와 사랑의 주파수로 돌아오려는 의지입니다. 완벽함이 목표가 아닙니다. 꾸준한 복귀가 목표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내면 상태에 대한 책임을 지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외부 환경이 어떻게 펼쳐지든 상관없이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안정된 내면의 상태가 결국에는 조화롭고 안정된 외부 현실을 창조해내는 가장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고대의 지혜가 말하듯 진정한 힘은 외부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다스리는 데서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우주와 분리된 채 현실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생물학적 구조, 즉 DNA를 통해 매 순간 자신의 현실을 공동 창조하고 있는 강력한 에너지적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생각, 모든 감정, 모든 믿음은 특정한 진동 주파수를 만들어내고 이 신호는 양자장을 통해 여러분이 경험하는 모든 것을 형성합니다. 현실은 여러분 내면 세계의 직접적인 반영입니다. 따라서 삶을 바꾸고 싶다면 외부 조건을 바꾸려 애쓰는 것을 멈추고 여러분이 송출하는 신호, 즉 내면의 주파수를 바꾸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 열쇠는 판단 없는 알아차림을 통해 내면의 분열을 치유하고 생각과 감정과 행동이 조화롭게 정렬된 일관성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감정을 수용하고 흘려보냄으로써 본래 우리 존재의 바탕인 사랑과 평화의 주파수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자신을 하나의 방송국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떤 프로그램을 세상에 내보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삶이라는 교향곡을 어떤 주파수로 연주하고 싶으신가요? 선택은 오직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주파수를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여러분이 꿈꾸는 삶의 위대한 창조자가 되십시오.